지금 당신이 혼자 있을 때 갑자기 숨이 막히고 가슴이 조여온다면, 일일구도 오기 전에 쓰러진다면 과연 당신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? 지금 이 영상이 생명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미리 눌러두면 언젠가 당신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. 현직 의사로서 말씀드립니다. 이 증상이 나타난다면 즉시 의심하세요. 갑작스런 가슴 통증, 식은땀, 호흡 곤란, 어지러움, 팔턱 등의 통증, 이건 심장마비 전조 증상입니다. 혼자일 땐 가장 먼저 휴대폰으로 일일구를 스피커폰 상태로 켜두고 바닥에 바로 누우세요. 그리고 지금부터 기침 심폐소생술을 반복합니다. 강하게 규칙적으로 기침하면서 호흡을 유지하세요. 심장 리듬을 살리는 자가 자극입니다. 그 상태에서 움직이지 말고 깊은 호흡을 유지하며 복부와 가슴을 조이듯 기침 일, 이 초 간격으로 계속 반복. 이건 실제로 병원 도착 전까지 심장 리듬을 유지시키는 응급대처법입니다. 혈류를 최소한으로 유지시켜 뇌손상을 막아줍니다. 이건 심장마비가 오기 직전 혼자 있는 당신만이 할 수 있는 응급처치입니다. 기억하세요. 당신이 십 초 안에 시작하면 스스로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. 당신이 바로 당신의 구급대원입니다.